자, 그러면은 오늘 할 게임 포레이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. 레벨 일! 어, 메뉴 열기, 느낌표 뭐죠 이거? 건설, 산업. 아, 처음에 이렇게 뭔가 하는 법을 알려주네요. 용광로를 지으라고 하는데 돌이 열 개가 필요합니다. 뭐 돌을 캐야겠죠. 그러면 우선 용광로부터 만들어 보자고. 여기에 용광로. 용광로! 좋아. 용광로에서 석탄 같은 거를 만들 수 있는 거구나. 근데 내가 지금 뭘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볼까? 괴철과 벽돌이 네 개씩 필요해요. 그럼 용광로에서 괴철, 아, 일단 석탄을 만들어야 되네요. 일단 석탄이 모든 기본 재료네. 네 개를 만들자. 나무를 더 캐야겠구만. 그리고 철광석도 괴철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좀 필요하겠죠? 더 캐. 아, 근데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체력인가 설마? 아, 저 허기지수구나. 열매를 먹으면 되겠죠? 아, 좋아! 좋아, 무한 노동이 가능하다. 자, 이 정도 캐보고 이걸 네 개를 만들어야 돼요. 어, 스킬 포인트? 레벨업을 해가지고 지금 스킬 포인트가 생겼어. 장비? 스킬. 아니 이게 뭐야? 산업, 경제, 마법, 수학, 마법! 요정을 찾을 수 있게 된다? 요정 한번 찾아볼까? 이... 야! 오! 요정을 찾을 수 있어. 왜 자동으로 요정을 찾는 건가요? 어? 이거 요정 아니야 이거? 오! 요정을 찾았어! 아, 요정으로 경험치를 얻는 그런 시스템인가요? 요정으로 경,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. 그렇다면 일단 레벨업 했으니까 스킬, 일단 마법을 찍었으니까 더 상위, 광채, 기록? 기록은 뭐야? 서기 책상 해금. 이건 뭐지? 경험치 획득량 이십 퍼센트 증가. 오, 좋네요. 이거를 배웁시다. 딱 초반에 배우기 딱 좋은 스킬이었어. 다음 스킬이 뭐가 있니? 보관, 금고. 이건 뭐야? 전투. 오, 연금술. 그렇구만. 자, 모루! 이게 또 심시티를 잘해야지 짜증이 안 나기 때문에. 아, 내가 있어서 못 짓는 건가 여기? 내가 있어서 못 짓는 거였네. 모루에서 뭘 할 수 있느냐. 어, 코인. 열쇠도 있고요. 점액 곡괭이도 있네요. 젤리. 젤리는 어떻게 구하는 거고. 아니 정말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게임인걸. 일단은 <laughs> 순순히 할 수 있는 자원 캐기나 하자. 코인을 한번 지어보죠. 코인으로 뭔가 <laughs> 살 수 있지 않을까? 토지 구입? 아, 이 토지를 구입하려면은 돈이 필요하네요. 자원 캐기나 하자. 일단 일 차 산업부터 기틀이 잡혀야 될 것 같으니까 수확을 한번 열어봅시다. 좋아, 오십 원짜리 한번. 와우! 와우! 요정들! 이거 뭐지 이거?
꼬마야, 내 요정들이 너의 지친 몸을 회복할 것이다. 내, 네 내게 아주 소정의 후원을 청하고자 한다. 내 요정들의 힘으로 보상을 주겠다. 빛이 네 여정을 밝혀주기를. 오, 아유, 얘한테 금을 천 개를 주면 뭐 할 수 있나 본데? 어, 슬라임도 있다. 슬라임. 곡괭이로 싸우는 건가? 젤리를 얻었어요. 어, 이제 이 젤리로 여기서 점액 곡괭이를 만들 수 있어.
Two hours later.
점액 곡괭이다. 짜잔. 피해가 칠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. 슬라임을 죽일 때 젤리를 오십 퍼센트 더 얻습니다. 오호라. 어, 이제 자동으로 장착이 됐구만. 이야, 섬유. 아, 재봉소. 이걸 한번 만들어볼까? 지갑 실 여덟 개? 한번 해볼까? 섬유가 모자라네. 좋아, 이제 여기서 토지를 구입해볼까? 이쪽 싼 토지. 아, 뭐야. 아, 아니 에바잖아. 이래서 다리를 건설해야 되는구나. 다리 뭔데 이거? 열쇠가 필요해? 열쇠 여기서 만들 수 있어. <laughs> 철과 금이 필요하다.
Two hours later.
열쇠! 드디어 저 상자를 열어볼 수 있게 되었다. 자, 열쇠. 이 열쇠를 어떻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? 오! 오, 뭐야? 뱀파이어 날개! 적을 죽이면 체력을 회복하게 됩니다. 오, 좋은 유물이야. 아니, 가방이 꽉 찼어? 어떻게 해야 돼? 재봉에 가방 확장 있어? 아, 아, 이런 거였구만. 아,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뭔 짓을, 뭔 짓거리를 한 거지 여태까지? 어, 여기 있다. 와! 가방에 공간에 네 칸 추가합니다. 좋아. 다른 건 먹지 않는다. 지갑! 코인의 가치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. 따라란. 아이템을 찾거나 농작물을 심기 위해 땅을, 땅을 파세요. 좋아, 이제 땅을 사볼까? 팔십 원. 팔십 원짜리 땅 한번 사보자. 아, 뭐야, 둘 다 살 수 있네. 둘 다 사. 일단은 하나만 있고. 아니, 여기 뭐야? 어, 뭐야 이거? 누구세요? 박물관? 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번들을 모으는 거 도와주세요. 이거 스타듀밸리네. 와, 이거 오십 개씩 달라고? 이건 오십 개 줄게. 완료! 버섯 무지개색으로 터트려줘. 순서대로. 어, 버섯이다. 아, 이게 버섯 빨주노초. 자, 빨, 주, 노, 초, 파. 남이 없는데 남? 파 뭐야 그러면? 오! 와우. 열쇠를 또 캐야 되잖아. 열쇠. 자, 이거 열어. 아니, 랜턴 어둠 속에서 더 잘 보이게 됩니다. 정말 잘 보이네요.
자, 다 열어보자고. 빨리 뼈 곡괭이를 만들어야겠어. 아! 뭐야 얘는. 아, 잠깐만, 나 체력이 없는데? 어! 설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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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설마! 오, good, good, good. 오, 저장, 어, 저장이 되네, 되네요. 자, 일단 사백삼십오 골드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왼쪽 위를 뚫어볼까? 왼쪽 위를 뚫으면 자동화가 된다는 엄청난 스포일러를 당해버렸습니다. 한번 보죠. 아, 여긴가요? 이야! 아니 뭐야! 저 귀염둥이들 뭐야? 죽이는 건가? 귀여운 애들을 설마 곡괭이로 패버리는 건가? 사탕물을 얘네한테 주라고? 이거 템을 떨구는 기능이 없는데? 얘 앞에서 먹어볼까? 동족을 먹었다. 근데 얘네를 다 캐버리면은 여기서 농사를 지으면은 딱 좋긴 하겠다. 딱 넓은 땅인데. 아, 보이네 이키? 넌 대단해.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. 너는 내가 만난 사람 중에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야. 엄청 친한 친구가 되자. 내가 젊어지면 네가 되고 싶어. 그래도 언제나 너를 좋아할 거야. 그냥 계속 좋아한다고만 하는데? <clears throat> 아니 이렇게 착한 애들을 캐면은 저주받지 않을까? 죄도 없는 애들인데 뭘 잘못했다고. 저는 착한 사람이라서 저 귀여운 친구들을 죽이기 좀 그러네요. 자, 악마가 아닌 이상 그렇게는 못하죠. 자, 풍차. 오, 풍차 존내 크네? 풍차 이렇게 클 줄 몰랐네. 이 위에 지어야겠다. 어, 여기서 씨앗을 생산을 하는 거구나. 밀가루랑. 그래서 농사를 짓는 거구만. 아, 그러면 어차피 농업, 농업지대 가까이 짓는 게 더 좋긴 하네. 여기에 급한 대로 고추만 농사를 지을까? 고추를 해야 뭘 할 수 있었죠? 불타는 곡괭이였나요? 아, 이거 고추. 중간 지갑도 그렇고 불타는 곡괭이도 그렇고 고추가 필요하단 말이지. 둘 다 지금 만들 수 있기 때문에, 고추만 있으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고추를, 고추가 있어야 고추 씨앗을 <laughs> 만들 수 있는데? 얘네 죽이면 고추 씨앗 나오면 죽인다. 근데 그건 또 아닐 거 아니야, 그지? 채광기둥을 한번 이쪽에 한번 지어볼까? 오, 아, 이 중앙에 지어야 되는데? 그러면 여기 짓지 뭐. 아, 여기도 중앙이 안 되네. 사탕무 안 죽일 거야. 어, 여기, 여기도, 여기다 해도 되겠구만. 요 정도 해도 되겠는데? 여기, 여기, 어, 요, 되겠네, 여기, 여기 하면. 안 해도 안 죽여도 되네. 안 죽여도 돼. 여기 하면 딱이네. 딱이야, 딱. 됐어, 됐어. 와, 지렸다. 와, 자동으로 다, 와! 쩔어, 쩔어. 채광기계를 모든 섬에 어차피 다 지어야겠는데? 저 정도면, 저 정도 효율이면? 자, 토지, 여기다. 뭐야, 이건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아니 이게 푸는, 이게 푸는 범주에 들어가는 거야? 이건 그냥 뭐 다, 다, 딱 봐도 순서가 이건데? 자, 다리를 안에 다 채워버리고. 열려라! 아니, 공부벌레 안경. 좋군.
뭐래? 아, 여기 이율이 얼마나 될라나? 그래, 시장. 이 시장이 살아야 나라가 살지. 무역? 오, 파기하는 대신 즉시 판매하게 된다. 자, 시장. 벽돌 여기 네 개에다가 가죽 다섯 개 더. 벽돌 그냥 많이 만들어 놓자. 아니, 실이 없어? 실 다 만들어 그냥. 자, 이제 평화롭게 기다리면 되겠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좋아, 이제 지을 수 있겠다. 이 무지개 지을까? 어차피 망한 땅? 어, 여기 딱이다. 딱이야! 좋아, 시장을 한번 써보자고요. 오, 뭐야, 뭐, 뭐지 이건? 오호라. 아, 이런 거 다 팔 수가 있네. 일단 계란을 팔까? <laughs> 뭘 팔지? 뭘 팔아야 효율이 좋을까? 아, 젤리. 젤리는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. 이야! 구백 원! 좋아, 땅을 사자, 땅을. 여기 아래쪽 땅을 한번 사볼까? 이백칠십, 사백이십, 삼백오십, 팔백 원? 팔백 원짜리 땅을 한번 사... 아니다! 두 개 정도 살 수 있겠는데? 이백칠십이랑 삼백오십 사야겠다. 아니! 오, 여기 좋다. 뭐지 이건? 수확의 석탑? 허브나 작물 수확을 할 때 경험, 추가 경험치를 얻게 된대. 아, 이렇게 십 분 동안 버프를 주는 건가? 작물이 없는걸? 저 할아버지한테 한번 가봐야겠어. 오, 뭔가 마법사 같은 할아버지. 오, 널 기다리고 있었어. 곡괭이를 가진 꼬마 얼간이가 천연자원을 파헤치고 있어. 나 아니야? <laughs> 반딧불이 두 마리만 가져와 줄 수 있어? 위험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. 반딧불이 두 마리? 유리병을 한번 만들어볼까? 네 개 만들어보죠, 네 개. 오, 잡았어. 자, 여기요. 정말 고마워. 보상으로 이 마법의 두루마리를 줄게. 오, 드루이드의 두루마리? 무슨 효과지? 천원자원을 <laughs> 파헤치는 사람이 여전히 만연해 있어서 걱정돼. 그게 바로 접니다. 안녕하세요. 나무 묘목? 음흠. 묘목이면은 귤로 만드는 거구나. 귤이 삼십 개를 만들고 귤 구십 개가 있어야 되네. 두루마리 효과가 뭔지 알아보고. 몰라, 그냥 써 일단. 어디! 어디! 미친, 미친 드루이드. 귤은 빨리 모을 수 있겠다. 아저씨, 정말 고마워. 넌 곡괭이를 가진 놈들로부터 숲을 <laughs> 구한 거야. 오, 상자가. 오! 다음 캐는 뭐죠? 반가워 친구. 마지막으로 공룡알? 공룡알? 아니, 공룡이 있어 이 게임에?